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이 기각되면서 이번 헌재의 판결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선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내일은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항소심 선고도 예정돼 있어서 이번 주가 대한민국의 운명을 가를 한 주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동훈 국민의힘 전 대표를 모시고 현재 탄핵 정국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우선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 기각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음, 민주당이 어, 지금까지 서른 번의 네. 탄핵을 발의를 했는데요. 어, 원래 탄핵 제도가 팔칠헌법에 계속 있어 왔는데 이렇게 안 써왔죠. 어, 그만큼 어, 절제가 무너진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음, 결국 여기에 대해서 정치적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어, 이런 남발을 통해서 결국 국정을 그, 이 마비시키는 효과를 분명히 가지고 왔거든요. 그 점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이 이제 확실히 답을 해야 될 때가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예상했던 결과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가요?
저는 민주당에서도 모든 민주당의 의원들도 이것이 기각될 것이라고 예상했다고 확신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이제 문제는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 기각이 예. 윤석열 대통령의 앞으로 선고하고 맞물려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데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예상해 보셨습니까?
음, 저는 헌법과 헌법 정신에 맞는 결과를 어, 절차에 맞춰서 헌법재판소가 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중요한 사안을 앞두고 어, 제가 이렇게 어떤 보이는 단면들을 가지고 정치인이 예상하는 것이 별로 적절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어, 헌법에 맞는 결론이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표 얘기를 한번 해보죠. 예. 내일입니다.
예.
이제 선고가 나올 것 같은데 일 심 유죄 받았고요. 이 심 어떤 선고가 나올 것 같습니까?
어, 많은 분들이 예상하고 계시고, 그리고 어, 민주당도 최근에 뭐, 뭐 선고를 미뤄야 하는 등 뭐, 어, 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어, 탄핵 선고를 더 이거보다 앞당겨야 한다는 등 이런 식으로 좀 급하게 에, 어, 이런 행동을 하고 있잖아요. 어, 저는 뭐 역시 정의에 맞는 결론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역시 뭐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는 얘기는 굉장히 좀 조심스러워하시네요.
굳이 그걸 얘기, 제가 얘기할 필요 있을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다들 많이들 예상하고 계시고 어떤 게 정의인지를 다 알고 계시니까요.
그동안에 이재명 대표가 검찰의 기획수사에 의해서 다섯 번, 여섯 번씩 별건 수사가 이루어지고 그래서 지금 재판도 여러 건 이루어질 정도로 그냥 몰아가기 수사로 탄압을 받고 있다. 야당의 대표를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느냐. 무리한 수사고 검찰의 기획수사다. 이런 주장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알맹이가 없는 주장이고요.
어떤 부분이 조작이고 어떤 부분이 기획이라는 걸 얘기 못하죠. 누가 그분에게 법인카드를, 경기도 법인카드를 쓰라고 시킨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누가 그분에게 백현동이나 대장동 사건 그, 그렇게 하라고 시킨 것도 아니죠. 어, 그리고 이걸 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그렇게 자신 있으면 무죄 받지 않겠습니까?
예.
그럼 빨리 재판해달라고 해달라고 하지 왜 이렇게 질질 끌고 왜 이렇게 시간 끌고 뒤로 밉니까? 자신 있으면 무죄 받으라고 하십시오. 그럴 자신이 없다는 것 본인 스스로 제일 잘 알 겁니다.
사실 나라가 이렇게 혼란스럽게 된 원죄는 윤석열 대통령의 갑작스러운 계엄 선언에 있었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이거에 대한 반성이라든가 이거에 대한 뭐 사과라든가 이런 건 없이 뭐 계속해서 무리한 탄핵을 한 민주당 탓이다라고 하는 국민의힘의 주장은 전 대표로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국민의힘의 당대표로서 이 계엄에 이르게 된 과정에 대해서, 과정과 그 결과에 대해서 국민들께 여러 차례 사과를 드렸습니다. 그걸 잊어버리신 것 같군요. 저는 충, 저희는 충분히 제가 당대표 자격으로 여러 번 사과를 드렸죠. 아, 그렇지만 그것이 민주당이 하고 있는 서른 번의 탄핵을 정당화시켜주지는 않아요.
예.
민주당의 서른 번의 탄핵이 계엄을 정당화해 주시, 주지 않듯이 어, 이 계엄이 민주당의 서른 번의 줄 탄핵을 정당화시켜주지 않습니다.
예. 어, 그건 맞는데 그건 민주당이 해야 될 몫이고 그에 앞서서 요즘 들어와서는 국민의힘 지도부가 오히려 그 계엄에 대해서는 옹호를 하고 또 기각돼서 돌아가기를 바라고 이런 그 스탠스를 가지고 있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당대표일 때 분명히 저는 어, 계엄이 잘못된 것이고 위헌 위법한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여러 차례 드린 바 있다라고 말씀드리죠.
네. 네. 윤석열 대통령과는 오랜 인연이고 정말 돈독했던 사이였잖아요. 어느 순간 비상대책위원장이 되면서 여러 가지 건의를 하는 과정에서 갈등설이 불거져 나왔고 누가 보기에도 좀 갈라선 듯한 모습, 그런 것이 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는 보수 진영의 시각이 많습니다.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후회하십니까 혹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죠. 어, 김건희 여사님 문제, 어, 이종섭 황상무 어, 뭐, 어, 사태에 관한 문제, 그리고 의료 어, 사태에 관한 문제, 명태균 이슈에 관한 문제, 김경수 복권에 관한 문제, 어, 제, 그리고 계엄에 관한 문제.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예.
이것들이 지금 말씀하시는 그런 제가 좀 이견을 냈던 부분들이잖아요.
예.
그렇죠? 음, 그 이견들, 이견을 냈던 것 중에서 제가, 제가 잘못 말하거나 네. 말하지 말았어야 될 부분이 있었던가요? 저는 그건 아니었던 것 같고, 그게 잘못됐다고 지적하시는 분들은 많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음, 저는 말씀하신 것처럼 대통령님과 오랜 어, 인연이고 어, 정말 좋은 기억이 많아요. 어, 그런 면에서 이렇게 이 상황까지 오게 된 것에 대해서 대단히 마음 아프게 생각하고 고통스럽습니다.
대선 주자로서 당선이 된다면 삼 년만 하고 개헌에 몰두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어떤 의미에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음, 저는 이 팔칠 체제가 대단히 위대한 체제였다고 생각해요. 산업화도 이뤘고 선진국도, 됐, 선진국도 됐으니까요. 그렇지만 한쪽에서는 계엄을 하고 한쪽에서는 삼십 번의 탄핵을 하는, 어, 절제를 잃어버린 상태에서는 팔칠 체제가 더 이상 유지되기 어렵다고 봅니다. 아, 이 상태에서, 어, 이 체제를 마무리하지 않으면, 음, 더 잔인한 싸움만 계속되고 국민들이 더 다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개헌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해요. 다른 때랑 다릅니다. 어, 그렇지만 개헌의 문제는 항상 실현 가능성의 문제거든요. 근데 이 삼 년이란 음, 점은 그 실현 가능성을 굉장히 크게 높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어, 민주당에서는 개헌을 안 하려고 하겠죠. 이재명 대표는 사실상 호헌을 하겠다는 입장인 것 같아요. 오 년을 채우고 본인이, 어, 그 과정에서 사법 리스크를 피해야겠다 이런 생각이신 것 같은데, 그렇지만 만약에, 음, 국민의힘의 후보가 당선이 되고 그 후보가 삼 년을 확실하게 약속한다면, 어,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때는, 어, 이 개헌에 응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본인들이, 어, 이 개헌에 응할 경우에는 삼 년 만에 다시 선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자신들한테 생기는 거잖아요. 어, 그러지 않으면 오 년이 되는 것이고요.
또 행정적인 측면에서 보면 삼 년은 너무 짧아서 이게 음. 나라를 제대로 이끌어 갈 수 있겠냐, 그럼 좀 예. 지나친 주장 혹은 음.
예.
희생 아니냐 이런 말도 나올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삼 년에 못할 거면요, 오 년에도 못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어, 얼마나 결기를 가지고 열심히 하느냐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장동혁 의원 얘기 좀 한번 해볼게요. 장동혁 의원은 소울메이트라고 막 얘기를 해서 우리 충청도에서는 굉장히 많이 관심을 가지고 두 분이 잘 되기를 많이 바랬는데 어느 순간에 갑자기 이렇게 갈라서게 되는 걸 보면서 이 지역민들도 많이 가슴 아프게 생각하는데 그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정치인들은 자기 소신과, 어, 자기 지지자들 그리고 미래를 보고 정치를 하는 것이잖아요. 음, 저는 뭐 그, 그분의 선택을 펼매하거나 비판할 생각이 없습니다.
예.
예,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어떤 면에서 보면 시간이 좀 지나서 다시 또 합쳐서 또 일을 할 수 있는 또 동지가 될 수도 있나요?
정치는 국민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는 차이점을 찾기보다는, 어, 국민을 위한 대의, 미래를, 어, 위하는 어떤 그런 마음이라는 공통점을 찾아 나가는 작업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런 공통점만 있다면 누구와도, 어, 좋은 정치를 같이 하고 싶습니다. 그래야 국민을 위한 정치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섭섭한 마음은 없으세요? 혹시 장동혁 의원에서?
음, 어, 좋은 정치를 어, 계속 해 나가 주시기를 기대하는 마음입니다.
정책적인 질문을 좀 해보겠는데요. 예. 국민연금에 대해서 어렵게 여야가 합의를 해서 이제 통과를 시켰는데 대표님께서는 청년들 생각을 하지 않고 이렇게 결정했냐, 반대한다, 이렇게 했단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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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어떤 생각이세요?
세대 간의 공평한 부담 원칙이 지켜지지 않았다는 걸 지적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어렵게 합의했다는 것이 어렵게 해, 합의했으니까 청년 세대는 그냥 손해를 봐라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어, 무슨 뜻이냐면 음, 우리 이천육 년에 노무현 대통령 당시에 그때 마지막에 국민연금의 모수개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어, 이 내는 돈은 그대로 두고 받는 돈을 줄였어요. 크게 줄였죠. 그런 결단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세대별로 큰 차등이 이루어지거나 세대별 불, 불공평한 상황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받는, 내는 돈도 올리면서 받는 돈을 같이 올렸단 말입니다.
네.
그러면 어, 내는 기간이 얼마 안 남은 기성세대 입장에서는 이익을 보고 내는 기간이 많이 남은 청년세대 입장에서는 손해를 보는 명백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을 보정할 만한 여러 가지 조치들이 당초 정부 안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민주당이 주도해서 이걸 통과시키는 과정에서 그걸 다 빼버렸어요. 그걸 왜 뺐죠? 청년들한테 그 정도도 못 해줍니까? 저는 그 점을 지적하는 것이고, 그리고 어렵게 합의를 했잖아요.
예.
그러면 이거 바꾸기가 앞으로도 어렵습니다. 그러니 바꿔야 할 때 제대로 바꾸자는 겁니다. 십팔 년 걸린 합의잖아요. 그럼 십팔 년 삼 개월 걸려서 좀 더 제대로 합의를 하자라는 게 제 말씀입니다.
이제 흐름은 이제 이대로 갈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어떻게 바꿨으면 좋겠습니까?
어, 지금 여러 가지 논의가 나올 수 있지만 지금 어, 정부가 원래 얘기했던 것처럼 세대별로 차등해서 올렸었어요. 속도를. 그런 부분 정도 들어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갑자기 지금 어, 이, 이 받는 거 지금 내는 돈은 팔 년 동안 영 점 오 퍼센트 나눠서 올리고요. 네. 받는 거는 내년부터 다 올립니다. 삼 퍼센트. 이렇게 할 필요가 없거든요. 예. 받는 속도도 어, 변경시킬 수 있고 청년의 부담을 적게 하는 어, 보정이 얼마든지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걸 그리고 정치권이 모르지 않습니다. 저는 그 보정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 보정이 모수 단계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구조개혁은 요원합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은 시간 관계상 예. 여기까지만 또 대화를 나눠보고요. 예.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더 많은 얘기 또 더 속 깊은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티제이비는 여야의 대권 주자를 모시고 특별 대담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오늘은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와 말씀을 나눴습니다. 저희는 공격적인 질문으로 보다 진솔한 답변을 이끌어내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해소한다는 기조를 유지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내일은 안철수 국민의힘 의원과 함께 최근 정국에 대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를 통해 보내드린 대담은 시간적 제약으로 편집을 한 축약본이고 확장된 버전과 함께 주제별로는 쇼츠로 제작해 유튜브로 송출되는데요. 유튜브에서 TJB 뉴스를 검색해 시청하시면 됩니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